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7월 19일입니다. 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유튜브로 장마 이제 금호강 물수위 이런 걸 방송해 드렸습니다. 방송 드렸는데, 지금 여기 오늘 와보니까 어제 비가 영천 하양 쪽으로 비가 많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천댐 수위를 이제 어제 오후 1시 반부터 영천댐 수위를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시간당 200톤의 물을 흘려보낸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수위를 많이 내려갔으면 수위는 한 3m 정도 내려갔습니다. 3m 내려갔는데 이제 그 현장, 어제 물 내려가는 현장을 쓸고 간 흔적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십시오. 여기까지 산책로까지 물이 올라왔다. 여기 보십시오. 산책로까지. 그리고 여기 나무덩어리, 또 여기 잔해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 여기까지 물이 흘러 들어왔다. 네, 산책로까지, 자전거 길까지 물이 범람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이 줄었는 거지요. 이래 보면은 물이 한 3m 정도 수위가 내려갔다. 네. 여기 보면은 나무까지도 이제 뽑혔습니다. 그래, 수위, 아직도 여기 잠수겨 놓은 아직도 통제입니다. 통제고, 현재도 물은 얼마 안 됩니다만은 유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빨리 흘러갑니다. 네, 저 보십시오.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하양, 영천 쪽으로도 어제 3일 전부터 비는 왔습니다. 왔는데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3일 계속 왔으니까 이제 영천 금호, 하양 이쪽으로 이제 산간지방으로 비가 많이 왔다. 그래서 이제 영천댐 수문을 지금 계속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이 이만큼 내려옵니다. 그래서 어제 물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경량했겠죠, 어제는. 했는데 조금만 많이 왔으면 대구도 물 피해를 많이 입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다행이다. 네. 다행으로 지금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제 하늘은 말창합니다. 말하고 이제 내일 모레 글피부터 또 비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비가 예상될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금요일, 한번 보자. 오늘 월, 하, 수, 예, 다음 주부터 또 비가 예상됩니다. 그래, 아무쪼록 수해 입은 지역은 빨리빨리 복구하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 이상 금호강에서 강초마을 뒷길 금호강 옆에서 팔공맨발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